1월 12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때에 우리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책임지는 자로 서기 원합니다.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오신 주님이 아니라 섬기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우리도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섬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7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7장 1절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는요, 성막을 세우고 나서 성막에 기름을 바르고 그 안에 있는 각종 기구들에도 기름을 발라서 거룩하게 구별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른 것들과 구별하게 거룩한 영역으로 하는 그런 작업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한 날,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거룩히 구별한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지휘관들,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고 각 지파의 지휘관들, 감독자들이요, 헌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대부분요, 우리가 리더가 되고 우리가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런 통치자의 위치에 서면은요, 사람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헌신과 그러한 섬김을 강조하고 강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우두머리들은요, 먼저 그들이 하나님께 헌물하는 모습을 통해서 공동체를 세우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도자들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우선 솔선수범을 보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의 지휘관들, 그리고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우리도 가정에서 엄마와 아빠로, 또한 우리가 속한 직장에서 어떠한 지도자로, 또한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서 직분자로 우리들의 위치가 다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정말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세워가고 또한 그들에게 솔선수범의 모습을 보임으로써 그들 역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잘 세워지도록 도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우리의 권리만 주장하고 다른 사람에게 섬김을 받는 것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이스라엘 지휘관들의 모습을 보면서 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결코 작은 헌물이 아니었습니다. 지휘관 두 명에 하나씩 수레를 드려야 됐고요. 그리고 지휘관 한 사람의 한 마리씩 소를 드려야 됐어요. 결코 작은 드림이 아니라 작은 헌물이 아니지요. 이렇게 해서 이들은 하나님의 그 성막, 하나님의 회막을 이동할 때에 그것을 섬기는 레위지파, 각 종족들, 각 가문에 따른 레위지파, 고핫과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한 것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 받아 레위인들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지휘관들과 우두머리들이 드린 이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가지고요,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주어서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해라 라고 말씀하셨죠. 모세에게. 그래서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수레와 소를 받아서 레위인들에게 줍니다. 어떻게 나눠줬을까요? 이 가문이 고핫, 게르손, 므라리 세 가문이니까 그냥 각각 이것을 균등하게 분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요, 이들에게 맡기신 직임들이 다 달랐거든요. 게르손 자손들은 어떤 일을 했죠? 휘장과 덮개를 담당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어요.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 이들은 어떤 일을 담당했죠? 이들은 나무나 금속, 골재, 기둥, 울타리 이런 것들을 감당해야 됐어요. 정말로 무겁고 육체적으로는 강도가 심한 노동을 그들은 해야만 했어요. 그러자 그들에게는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었습니다. 이 게르손과 므라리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인 이다말이 감독하고 관리하고 총괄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핫 자손에겐 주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요, 제사장들이 다 지성물을 다 싸고 나면은 그들이 그것을 어떻게 운반했습니까? 어깨에 메고 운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 매는 일로 하는 까닭이었기 때문에 수레나 소가 필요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요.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고핫 자손에겐 주지 않음으로써 이 지휘관들, 우두머리들이 하나님께 헌물한 것들을 분배했습니다. 아주 지혜롭고 아주 현명한 분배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도요, 하나님께 드려진 그런 헌금들 또한 어떠한 봉사들 이런 것들을 분배할 때요, 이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정말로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것, 정말로 요청이 있는 자들, 도움이 될 만한 자들을 구별하고 또한 분별력 있게 그들이 필요한 만큼을 적정하게 배분하는 것은요, 헌물을 드리는 것만큼 아주 중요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요, 우리가 섬기는 공동체에서 우리는 어떤 지도자들로, 우리는 앞에 선 자들로 정말로 그들에게 섬김을 베풀고 솔선수범함으로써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고 우리의 공동체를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우리의 삶이 그것을 드러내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하고요. 또한 우리가 드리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배분할 때 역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적재적소에 배분하는 건 역시 너무나도 중요한 일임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솔선수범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그러한 책임 있는 지도자로 우리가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